일단 가봐요, 일단.
네.
아, 나 전보 안 끼고 왔구나, 그러니까. 아, 근데 어차피 전보 주면 에바다, 이거. 그쵸?
네.
치유가 없어.
녹을 것 같아요.
녹아요, 녹아.
아, 치유라도 있었어야 되는데.
그니까. 아, 치유가 없는 게 너무 아쉽네. 근데 저 이제 딜 좋아요, 이제. 비늘무라.
12강이야, 12강?
12강.
아, 이거 이겨야지 바로 나와서.
이거 근데 이기기 좀 빡셀 것 같은데, 내 생각에.
황천.
네.
아, 처음 주사위부터 18이야, 오늘. 아, 씨. 이거 드레드에 오늘 갈 사람이 없어서 3인큐 입장했어요, 3인큐. 양양님이랑 의리님이랑 나머지 3명은 지각이라서 오늘. 저쪽이 싸우려고 할까, 어떻게 할까? 상대편에. 어떻게 나오려나?
싸우려 할 것 같은데요?
싸우려고 하려나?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처음에
검색해봤으면, 잠깐만, 누구부터 따야 돼? 궁성 따고 살성 살성? 렉 걸린다. 아, 싸우러 온다.
아래 오네요.
싸우러 오네, 역시. 가자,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 Go go go.
네.
자, 비늘무의 힘을 한번 봐보자. 이제 딜빵 나온다. 2번부터 2번. 1번 뭐니까?
보시면, 네.
아, 2번 안 죽었어. 오케이, 1번, 1번. 1번.
우리가 다 떨어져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1번 딸. 1번 딸. 침 뱉으면 죽어. 됐다, 됐다.
조금만 더, 오케이.
네. 3, 3, 3. 3. 여러분들은 3. 나는 6.
네.
네, 면제 차단. 오케이, 나 딜 나와, 이제 딜 나와.
조금만 더, 양양님.
하는 중, 하는 중.
아, 위험하다. <laughs>
아니야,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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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쭉 굴렸는데.
이겨, 이겨, 이겨. 우리가 이겨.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달려갈게요.
아니야, 여기서 부활하면 되지. 뭐하러 달려가.
아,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내가 이분 한 명씩 살리면 될 것 같은데, 한 명씩.
아, 한 명 그냥 부활했는데.
그리고 궁성리 여기.
궁성님.
요. 매지징.
대역 쓰기 전에 저 대역 안 썼거든요, 이번에.
네.
직변만 썼.
오케이, 오케이.
대역 아끼면 안 돼. 쿨마다 써야 돼, 판마다. 그래야지 쿨 또 돌아.
이 정령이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일단 신결 다 썼어요. 대역 요번에 있으니까.
네. 불축 꺼내놔요, 불축. 이번에.
오케이.
좀만 뒤로. 이거 부유 풀어야 되네. 그러니까. 일단 일로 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아, 온다, 온다. 벌써 온다, 벌써 온다. 뭐야, 뒤에. 벌써 온다, 이번.
투장 줄게요. 불축 투장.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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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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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야, 이 새끼야!
네.
맵을 안 봐, 씨. 상대편이 안 오는데 왜 써?
<laughs>
아, <laughs> 진짜.
온다고 해가지고.
어허.
아, 장년문. 아직 대기.
온다, 온다.
네.
이번에 대역 꼭 써요. 가자, 가자.
네.
고고고고.
대역이면 그거 해야 되잖아. 땅 정해야 되잖아요.
아니, 불정 괜찮아.
네.
예, 괜찮아, 괜찮아.
네.
여러분들 1번. 1번 은신. 나는 치유.
4번 투자.
네. 난 치유 갈게요. 여러분들 1번. 오케이, 바로 2번, 바로 2번. 바로 2번. 2번 띵. 2번 충에 빠짐.
네.
5번.
네.
4번.
한번 더
4, 4, 4.
부활할게요.
네, 여기서 부활.
한 번 더 싸워야 되나?
네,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은데.
대역, 아, 있구나, 아직.
대역 썼어요. 대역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고 싸울 준비요.
우리 쪽으로 가요.
와요.
여기서 이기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이거. 마지막 싸움.
온다, 온다.
네. 갑니다. 1번 은신.
네.
간파시간 없어?
네.
빈문 조심. 1번, 1번, 1번. 나포, 나포, 나포.
네.
딜 잘랐어.
굴렸어요. 다 굴렸어.
1번 죽여. 에, 오케이, 1번 죽여.
그럼,
뭘 다 굴려. 한 명 굴렸는데.
아니, 6번, 6번.
<laughs> 2번, 2번, 2번. 2번.
6번 굴렸어요.
자, 점사.
네. 큰일 났다, 이거.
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번 싸움 지겠는데?
아, 죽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위험해요. 이번 싸움이 중요한데.
빨리 달려가야 돼.
네. 내가 버티고 있을게. 달려와요.
네, 달려갈게요, 그쪽으로.
네. 말해줘. 채팅은 말해줘.
네.
파티원들한테. 내가 버티고 있다고. 이거 함장 가면 끝나니까.
네네네.
이번에 직변 있는데 빨리 가야 돼.
네.
빨리, 빨리, 빨리. 꼬리 데리고 빨리 갈게요.
네.
우리 쪽으로 살짝 빠질 수 없죠.
못 빠져, 못 빠져.
잡혀서. 안 됐다.
살짝 가는 중.
네.
아, 죽겠다, 이거. 이거 싸우지 말고 대기. 거기서 대기.
네.
네.
아, 근데 앞에 애들 함장 간다. 가야 된다, 님들.
네네네.
나 빼고 그냥 가.
갈게요.
나 빼고 가. 함장씨. 이거 근데 그 한 명 굴리면 안 돼. 그 치우만 굴리면 안 되고 옆에 있는 애들 굴려야 돼요, 이거.
예. 이번 즉변 있으니까 즉변 바로 쓰고 굴릴게요.
네. 네.
뒤에 꼬리, 꼬리.
한 3명은 굴려야 돼, 3명.
예.
함장 친다. 고고고.
바로, 바로.
1번 컷.
네. 딜러만 컷. 딜러, 딜러.
네.
소부한다, 소부한다.
나 거의 다 왔어.
네.
상황 어때요?
지금 싸우고 있어요. 다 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이스, 나이스.
네네네. 6번만.
저기 함장 때리고 있을 때 싸워서 그렇구나, 이거.
네.
예.
나이스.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저기 아래 뭐 있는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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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한 명. 그거 있어요, 그거. 부활했네.
아, 6번, 6번 잡아야 돼, 6번.
6번.
소보 잘랐어, 잘랐어.
6번 소부 중.
5번. 나 근데 모베드 라인인데? 오케이.
네, 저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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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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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아, 스턴.
야, 이 새끼, 몹 새끼. 몹 새끼, 스턴.
안 된다, 안 돼.
아니, 아니, 나 힐 줘, 힐 줘, 힐 줘.
오케이.
스턴 넣어놨어. 오케이.
이제 됐다.
어우, 죽을 뻔했네. 여기서 부활. 시간 없는데? 그냥 부활 주세요.
하면 될 것 같은데 함장.
의리님 부활. 의리님 부활.
아닌가?
네, 하고 있어요.
내가 마도님 부활.
궁성.
바로 함장 치면 될 것 같아요.
에, 바로 가자, 바로.
예.
장 뭐야, 장.
다행이다.
빡대. 와, 졸라 힘든 사람.
공개.
개빡센 싸움이었네. <laughs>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